데이, 데이트는 어떻게?
사실 막 임장하면서 하는 거죠. <laughs> 어, 임장 데이트 얼마나 좋은데요.
아, 이런 이런
왜 무슨, 무슨 얘기 하시려나
이런 똑똑해 보이지도 않는 여자도 됐는데 나도 될 수 있다.
<laughs>
인터뷰어인 저는 백삼십 명의 직원분들과 함께 사업을 하고 있고, 이번에 낸 책 역행자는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아, 그러면은 삼십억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있는 거예요?
그동안 스무 건 정도 투자를 했어요.
네. 몇 살 때부터?
스무 건 정도, 스물여섯부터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총 이제 여섯 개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네.
그럼 그런 것들이 몇 년 동안 이루어진 거예요?
전
초봉을 삼천만 원을 받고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게 몇 살 때예요?
이게 스물네 살에 취업을 해가지고 그때 제가 연봉 삼천에 이천만 원을 모았어요. 첫 해에. 그거 가지고 스물여섯부터 투자를 시작을 했죠.
음. 그러면 사 년간 지금 한 삼십억 정도로 순자산이 불어난 건데, 근데 그게 정부빨도 약간 있었잖아요. 약간 위험한가?
아, 그쵸. 아, 무시 못하죠.
근데 그 정부빨이 없었다고 치면 한 십억 정도 되려나?
네. 네.
상승장이 아니었다 치면.
네. 이제 그런 상승장을 타고 하는 투자 자체를 가치 투자라고 부르는데, 저는 사실 경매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한 이십억 이상은 벌지 않았을까.
아, 아, 그러네. 음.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경매의 장점이 그런 것 같아요. 가치 투자는 사놓고 현재 가치 사놓고 앞으로 올라갈 거를 이제 기다리는 투자라고 한다면은, 경매는 시세보다 무조건 싸게 받는 게 포인트거든요.
음.
그런 경매 투자로 한번 마스터를 하고 나니까 가치 투자는 너무 쉬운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경매로 이렇게 이제 기본기를 쌓아 나가서 할 수 있던 게 이제 다른 투자도 더 잘 할 수 있었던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부세님 엄청 신중한 스타일인데 이십억이라고 하는 거에 솔직히 놀랐어요.
네. 아, 네.
네, 완전 신중하잖아요. 아이에스에프제이 막 약간 이런.
어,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런, 그런 사람들은 절대 과장도 안 하고 자기 과신도 안 하거든요.
아이에스에프제이. 음. 네.
엄청 오히려 낮춰서 부르지.
네. 네.
근데 이걸 보는 분들은 사실은 다들 거부감이 있을 것 같아요. 저만 해도 아, 부동산 그거 되게 어려운 거 아니야?
음.
결국에 이 겁을 없애는 게 중요한데, 일단 스토리를 간단히 좀 듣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근데 일단 돈을 제가 벌어야 되겠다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던 거는 어렸을 때 약간 좀 가정환경 자체가 좀 어려웠던 거, 부모님 사업 실패, 그리고 이제 어머니도 영업직에 이제 계속 계시는데 그 영업하면 사람들한테 아쉬운 소리 하는 게 너무 보기 싫었던 거예요, 어렸을 때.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무조건 안정적으로, 어, 뭐 전문직을 되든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곳에 가자. 사실은 원래 제가 외교관이 되고 싶어서 어렸을 때부터. 근데 그걸 몰랐어요. 제가 그때까지 해외에 나갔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처음으로 이제 해외에 나가서 그때 멕시코에서 일 년 정도 교환학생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렇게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인지를 그때 처음 알게 됐어요.
음. 그때 아이에스에프제이라는 걸 알았었어야 됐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때 약간 저의 비로소 적성을 좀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자체가 수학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어떻게? 어어.
그래서 차라리 코딩을 배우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운 좋게 취직을 했어요. 아이티 회사에.
음, 음.
문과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어어. 아, 그게 이제 연봉 삼천 받으면서 갔던.
네, 네.
음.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직장인 생활이 거기서 거기라는 거를 이제 들어가고 나서 알게 됐거든요.
음, 음, 음.
야근이 진짜 많아요. 아, 이거는 내가 생각하는 삶이 아니다.
어.
그때 딱 직업관이 바뀌기 시작을 했어요.
그게 계기가 돼서 재테크에 좀 눈을 뜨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투자라는 거에 입문을 하면서 좀 잘 풀리게 된 건데, 잘 풀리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뭐라고 해요?
사실 잘 안 풀렸어요. 올해로 투자 육 년 차 정도 됐거든요.
음, 음,
거의 삼 년 차 될 때까지는요. 아, 내가 투자 일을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 고민을 매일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처음에는 정말 운 좋게 경매로 공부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이제 빌라를 낙찰을 받았거든요. 사실 처음에 낙찰받고 나서 저는 되게 잘 될 줄 알았어요, 제 자신이. 근데 그 다음 낙찰을 받기까지가 거의 일 년 텀이 있었어요. 사실 제가 근데 그동안에 노력을 안 했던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계속 법원 가서 휴가 쓰고 반차 내고 가서 입찰도 많이 하고, 네, 다니면서 입찰도 하고 계속 그렇게 했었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아, 회사 다니면서. 어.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부동산 현장 조사 나가는 걸 임장이라고 부르는데 일주일에 하루밖에 시간이 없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날은 보통 부동산이 문을 닫으니까.
음, 음,
그래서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이제 물건 조사해가지고 토요일 날 딱 가서 하루 종일 이제 그 돌아다녀요. 그렇게 해서 하루 종일 임장하고 나서 입찰을 딱 했는데 계속 떨어지니까 아, 내가 이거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되게, 그래서 그때 약간 슬럼프가 좀 많이 왔었어요.
음, 음. 아, 이게 경매 시스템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짧게 설명하면은, 그게 이제 경매가 물건이 나오면 이십여 명이 참여해서 거기서 이제 각자 돈을 써내요.
그러면은 네. 아, 네. 네.
거기서 이제 일 등이 낙찰받는 건가요?
음.
어, 어.
네, 맞아요. 네, 경매 시스템이 어쨌든 이제 최고가, 가장 높은 금액을 쓴 사람이 이제 가져가는.
그래서 이제 경매가 약간의, 모를까봐 얘기를 하면은 약간의 아트의 영역인 게, 이 가치평가도 정확히 해야 되고 눈치 싸움도 해야 되고 몇 명이 참여했는지랑 이 물건에서는 어느 정도의 참여가 이루어진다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데이터베이스가 살짝 있긴 해야 되는 것 같아.
네, 네. 네.
그래서 감이 딱 있어야지 이제 아, 여기선 이 정도가 딱 적정하겠다, 이런 게임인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 얼마를 쓰느냐에 따라서 내 수익률도 완전 달라지고 일단 받을 수 있냐 없냐 이거 자체가 정해지다 보니까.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근데 그렇게 이제 일 년 동안 해오다 보니까 제 저의 문제점을 알았어요, 그때.
뭐죠?
아, 뭐였냐면은 남들이 똑같이 들어가는 물건에 저도 계속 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음,
아, 내가 뭔가 남들과 차별화된 그런 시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싼 거.
음, 음,
그리고 경매는 보통 이제 한 번 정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진행이 됐는데 그때 낙찰이 안 되면은 한 번 떨어지거든요. 근데 사실 사람들이 다 한 번 떨어졌을 때 제일 많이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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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처음에 나왔을 때 안 보고. 왜냐면 비싸니까. 네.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편견인 게 처음에 딱 드-, 나왔을 때부터 봐야지 경쟁을 안 할 수 있거든요.
어, 어.
그리고 심지어 이게 이제 보통 우리가 감정가라고 부르는데 두려움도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왜 다들 그렇게 뭐 안 하는 거예요? 두려움? 어, 어.
네, 두려움도 있고.
두려움? 어, 어.
네.
아, 두려움?
네.
본능을 역행? 네. 네, 네.
<laughs> 네, 두려움도 있고요.
네.
일단 물건 자체가 뭐 전국으로 다 본다고 하면 개수가 이제 꽤 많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뭔가 빨리 결과를 내고 싶어하는 심리?
음,
그래서 일단 무조건 한번 떨어진 다음에 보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음, 음.
저는 그래서 오히려 바꿨죠.
근데 들어보니까, 근데 이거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하다가 아, 여기서 차별을 둬야겠다는 결심을 한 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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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걸 들어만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그렇게 가르쳐주는 강사들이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경매 수업을 이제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보면 그 강사님이 했던 패턴을 알려줄 거 아니에요.
음. 아, 네네네.
어떤 물건을 들어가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처음에는 강사님을 이제 따라 했어요.
음.
열심히 따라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에 강의 들었을 때도 한 반에 거의 팔십 명 넘는 사람이 수업을 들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제 똑같이 입찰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음, 음.
저희 기수만 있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또 시간 지나면 다음 기수 들어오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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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계속해서 이게 경쟁자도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거기, 네, 거기 저는 이제 일 등을 해야 되는 거고.
스마트 스토어 같은 거네. 음, 음,
그래서 하다 보니까 아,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음, 음.
그때 맨날 이제 투자 일기 비슷한 걸 썼어요.
어,
그래서 아, 내가 뭘 잘못했지? 왜 폐차를 했지? 왜 이번엔 이 등을 했지?
음,
그걸 계속 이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일정한 패턴 같은 걸 발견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첫 번째로 남들이 들어간 똑같은 물건에 똑같이 입찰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경쟁이 덜한 물건, 처음에 맨 처음에 신건이라고 보통 이걸 부르는데 신건에 나온 물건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남들과 똑같이 그냥 무조건 한 번 떨어지고 나서 물건을 보는 습관이 있었고, 네.
어, 음, 음,
그리고 주거용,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주택을 사실 제일 많이 베이 시작을 할 때 주택으로 많이 시작을 하잖아요.
음.
근데 주택뿐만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를 좀 해봐야 되겠다.
아, 여러 가지.
상가도 하고 뭐 토지도 하고. 확실히 처음에 딱 들어가니까 원래는 막 스무 명, 삼십 명 들어올 거, 네, 그 뭐 정말 단독으로 제가, 예, 예.
음, 네다섯 명. 아, 한 명.
그러니까 그 일 년 이후에 낙찰 받았던 게 여섯 개를 한꺼번에 낙찰을 받았어요.
음.
그, 예.
그게 다 경쟁자 없이. 아, 대박이다.
단독으로. 근데 이게 감정가라고 제가 아까 잠깐 얘기 드렸는데 시세보다 싸게 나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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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정적으로. 처음에 나왔던 금액이. 시세가 한 뭐, 한 일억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저는 각각의 물건들을 팔천만 원에 낙찰을 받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한 채당 세전으로 사천 수익이 나는 거고 세금 떼고 하더라도 이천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 이십 명씩 참여를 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잘 좋은 선구안과 이런 차별화를 둬서 경쟁자가 거의 없는 그냥 혼자 내서 혼자 그냥 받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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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독으로.
그러면 이제 꿀인 거죠. 그래서 저도 경매 책 관련해서 많이 봤었는데 경매가 되게 유리한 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아, 뭐 저는 잘 모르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업은 이 똑똑한 애들끼리 좀 경쟁해야 되는 게 있어.
네. 네. 네.
근데 경매는 예를 들어서 부세님이 천 건씩 하지는 못 하잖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보면 고만고만한 초보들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러니까 어차피 뭐 한 사람이 독점을 다 하고 사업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상한 마케팅도 막 이상한 마케팅이 그냥 저- 저- 전체를 독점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실력만 되면.
네.
근데 이제 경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개개인이 그냥 어, 나 경매를 해야겠다라고 결심한 사람들끼리 붙는 거야.
네.
어떻게 보면 초보자들끼리 싸우는 경우도 너무 많고 방금 말한 대로 혼자 딱 들어가 버릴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공부만 좀 하면은 진짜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저도 어떻게 보면 정말 평범한 직장인 중에 한 명이었는데 경매를 한번 딱 배움으로써 그러니까 아, 이건 진짜 누구든 누구나 할 수 있구나.
음. 음.
정말 책 한 권 떼고도 이렇게 낙찰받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
네, 그냥 진짜 하루만 공부해도 할 수 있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강조하는 게, 아니 막 정말 황당한 게 자영업을 해, 사업을 해.
네. 네.
그러면 사실 마케팅 관련해서 좀 과장하면 하루면은, 하루면 되거든요.
네.
그 하루 동안 전체적으로 뭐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든 뭐든 딱 배울 수가 있는데 난 그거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네.
아, 그 역행을 안 해서 그런가?
어.
역행을 안 해서 그런가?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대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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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편집된 농담으로 하는 거예요.
와, 진짜. <laughs> 진짜 끈질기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사실 경매 생각하면은 우리가 막 유치권, 무슨 막 가면 왜 빨간 막 현수막 같은 거 붙어있고 이런 거 보통 상상을 많이 하거든요. 사실 그런 경매는 정말 전체 부분 중에 한, 한 오 퍼센트도 될까 말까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말 책 한 권만 떼고도 할 수 있는 물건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음, 저도 만약에 돈이 없고 그랬으면 경매 원데이 클래스 뭐 이런 것도 있죠.
네, 되게 많아요, 요즘에는.
그 원데이 클래스가 난 사기인 것 같아.
네.
그래서 저 역행자에도 나오긴 하는데 주말 세미나 전략이라고 제가 써놨거든요.
음. 네. 네.
아시죠? 그러니까 근데 그러시지 않았나?
네, 네, 네.
왜냐면은 사 년 동안 회사 다니면서 완전히 시드머니, 완전히 돈이 한 삼십억 정도 모이기 전까지는 회사를 계속 다녔잖아요.
네. 맞아요.
주말에는 임장 가고.
네. 제 일주일 일과가, 그러니까 제가 자, 사실 작년 이제 시월에 퇴사를 했거든요. 그 전까지 어떤 루틴이었냐면은 이제 일주일 내내 물건을 이제 찾고 분석을 해요. 그다음에 토요일 날 임장을 갔다 와요. 그다음에 일요일 날 수업을 들어요.
음.
오전에. 그리고 오후에 휴식.
엥?
그거를 거의 한 오 년 동안? 뭐 지금도 사실 뭐 그러니까 임장하면서 하는 거죠.
아, 그럼 데이, 데이트는 어, 어떻게?
<laughs> 뭐 임장 데이트 얼마나 좋은데요. <laughs> 근데 이런 것도 사실 근데 좀 가치관이 맞는 분들이랑 해야, 왜냐면은 그런 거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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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자꾸 막 수업 들으러 다닌다고, 그러니까 같이 가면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 그런 분 되게 많아요.
음. 어떤?
제가 이제 그 가-, 저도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 분들 중에 이제 이십 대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아.
근데 막 그런 연애 얘기 같은 거 되게 많이 해요.
어, 어.
근데 이제 들어보면은 막 그런 분들도 있대요. 가, 그러니까 나는 자기는 투자를 막 너무 하고 싶어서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설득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막 그런 것 때문에 막 헤어지는 분들도 실제로 봤고, 근데 대신에 가, 그 가치관이 맞는 분을 만나면은 매주 같이 이렇게 임장 다니고 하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어, 어,
네, 자기 너무 좋대요, 지금이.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이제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네, 저희 또 오시면은 <laughs> 만날 수 있고요.
어. 음, 음. 그러면은 되게 이십 대 중반 나이에 부동산 투자하면 막 삼십 년 해야 돼가지고 다 늙을 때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삼, 사 년 만에 돈도 벌었지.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접근이 어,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분이 드는데 처음 딱 접근을 한다고 하면은 뭐부터 접근을 해야 될까요?
네. 제가 항상 이제 이런 이제 유-, 이, 인터뷰 같은 데 가서 하는 말이 글귀가 트여야 말귀가 트인다고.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말로 들었을 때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은 글로 봐요. 근데 글로 봐도 이해가 안 되면은 이제 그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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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쉬운 책. 네. 그러니까 자청님도 그런 얘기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장 이제 뭐 재테크 관련 막 중학생도 읽을 수 있는, 뭐 초등학생도 읽을 수 있는 그런 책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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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책부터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어, 좀 익숙해지면은 이비에스 자본주의란 다큐멘터리가 있거든요. 이제 오 부작인데 그게 다 보면 한 다섯 시간 정도 돼요.
음, 음. 그거 한 십이 년 전에 나온 그건가?
드리고요. 네, 근데 지금 봐도 되게 좋은 내용이 많아요.
아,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쭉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서점 가가지고 그런 비슷한 뭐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도 좋고, 뭐 부의 추월 차선이든 이제 그런 이제 역행자든, 네, 책을 이제 한 번씩 보고 나서 이거에 대한 이제 마인드 세팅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역행자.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사실 어렸을 때 되게 좀 가정 환경이 어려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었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지만은 그 어렸을 때 힘들었던 것 자체, 자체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싫었거든요.
그럼 기본적인 무의식을 바꿔야겠네.
네, 돈이.
그러니까 부동산 하면 막 무섭잖아요.
네, 네, 네,
막. 그리고 하는 순간 이제 데- 네이버 댓글 막 투기꾼 새끼 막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있으니까 왠지 죄 짓는 것 같고.
네, 네, 네,
사실은 근데 부동산 투자가 경제학적인 관점에서 저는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제어를 하면 그래서 폭등하잖아요. 사실 제어해서 이걸 낮추려고 한 건데 사실 폭등하는 게 사실은 투기꾼들 때문에 안정화가 되는 건데 이거 이거 편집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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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실은 투기꾼들 때문에 안정화가 되는 건데 저라면은 그럴 것 같아.
네.
김 작가 냉철 검색해서 전 다 봤거든요.
음,
냉철님이 나와서 그 기초에 대해 설명한 게 있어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
네네.
주식이 그냥 큰 틀에서 이런 거구나.
네, 네네.
되게 이해가 쉬웠고, 제가 만약에 이런 경매나 부동산 관련한 거면은 그러니까 부세 쳐서 인터뷰한 거 다섯 개 있는데 그거 다 볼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 부세가 얘기하는 게 이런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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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식으로 초반에 접근을 해야겠네. 근데 여기에 사실은 그게 있네. 성공의 키와 그 경제적 자유로 가는 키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냥 뭔가를 시작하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유튜브든 아니면 뭐 무자본 창업이든 뭐 마케팅 공부든 이것든 결국에는 공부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 그게 이어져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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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세상의 이치라는 게. 아, 이게 내가 이렇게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어져 있어서 경매를 마스터를 했어.
네, 네, 네,
그럼 사실은 사업이든 뭐든 다 비슷한 원리로 딱 해결을 해버리면 다 해, 솔루션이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주말마다 확실히 그런 공부나 새로운 거를 좀 배워가는 그게 좀 필요하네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러니까 공부 이제 뭐 수업을 듣는 것도 좋은데 저는 스터디 같은 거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추천을 하거든요.
스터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그걸 가장 많이 효과를 봤던 게 대학생 때 취업 준비할 때 일 년 동안 자소서를 이백 개를 썼거든요. 근데 서류 통과가 열 군데도 잘 안 됐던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이제 어떻게 해서든 면접에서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근데 면접을 너무 잘 보고 싶은데 제 성향 자체가 막 이렇게 나대는 스타일도 아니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그때부터 그 스터디를 만들었어요.
음, 음,
그 예상 질문 백 개 딱 뽑아가지고 연습하고 그렇게 하면서 실력이 되게 많이 늘었거든요.
음, 음, 음.
실제로 그 그룹 면접에서 나중에 이제 일 등 하기도 하고 약간 그거 하면서 아, 이게 스터디, 그러니까 사람 나랑 비슷한 생각, 비슷한 그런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모였을 때 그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구나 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최대한 모여있는 곳을 일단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
어. 음, 음, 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네.
네.
예, 지나가는 분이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음.
네.
일 년째 낙찰을 못 받으시다가 일 년 지나고 나서 여섯 개를 낙찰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 일 년 동안은 그냥 계속 저축만 하고 계셨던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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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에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낙찰을 못 받던, 못 받았던 게 종잣돈이 좀 부족했던 것도 솔직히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천만 원 모아가지고 시작, 시작했지만은 처음에 그걸 딱 투자하고 나니까 이제 돈이 없었어요. 그때 어쨌든 제가 돈이 조금 더 많았으면은 훨씬 더 다양한 물건을 볼 수 있고 투자를 했을 텐데 그게 좀 잘 안 됐다 보니까 볼 수 있는 물건이 다 한정적이었고, 근데 그런 소액 투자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그래서 돈을 모으면서 물건도 많이 보러 다녔고요. 그리고 이제 복귀 임장이라고 해서 예전에 낙찰이 됐던 물건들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가봐요. 그 육 개월, 일 년 지난 다음에 가보면은 뭔가 바뀌어 있어요, 분명히. 원래는 공실이었다가 뭐 들어왔, 뭐 치킨집이 들어왔다거나 네일샵 같은 게 잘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빠졌다거나, 어, 왜 빠졌지? 그거를 약간 역추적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물건 자체를 처음에는 제가 막 일억짜리, 이억짜리 내가 계속 이런 작은 물건들만 보기보다는 나중에 내가 조금 더 돈이 모였을 때 할 수 있는 더 큰 물건들을 보러 다니자 해서 그냥 막 말도 안 되는 백억짜리 막 물건도 보러 다니고, 낙찰은 못 받았지만은 그런 학습했던 것들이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실제로. 그 다음에 투자할 때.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렸던 거죠.
시뮬레이션을 계속 한 거네요. 음.
네. 네.
그러면 그 여섯 개 낙찰된 거는 대출 그때는 다 껴서 하셨어요, 계약?
네. 네. 네, 네. 대출을 그것 또한 거의 구십 퍼센트 받았거든요.
아,
근데 그게 전 대출을 알아볼 때도 대출을 한두 군데 알아보는 게 아니라 한 육십 군데 연락처를 돌렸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팔십 퍼센트인가 안내를 받았어요. 근데 왠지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은 싸게 받았으니까 그만큼 어, 대출 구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없나요? 더 없나요? 계속 물어봤어요. 그렇게 했더니, 어, 그때 당시에 대출 구십 퍼센트에 금리도 되게 저렴한 곳으로 결국에 알아보고 최종 이제 그쪽에서 대출 실행까지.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사실은 이제 부세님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였는데 듣다 보니까 이게 부세님, 부세님 강의를 들을 수밖에 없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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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지 않죠? <laughs> 네.
이게 강의 홍보가 돼가고 있네.
아, 강의 홍보를 <laughs> 아니고.
아, 아니 장난이고, 아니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약간 알고 사적으로 알아서 제가 출연해달라고 했는데, 아 근데 듣다 보니까 그렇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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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은 가, 초반에는 근데 그런 거 들을 필요도 없고 책도 읽어보고 인터뷰를 읽는 것만으로도 인생에서 진짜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정말 무료로 할, 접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근데 그거를 나, 내가 어쨌든 관심을 가져야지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음.
유튜브 알고리즘에도 재테크 검색을 해야 관련된 영상들이 나오지, 게임 이런 것만 평소에 찾아봤으면 그런 것들밖에 안 뜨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그 왜 우리 그 유튜브 계정 같은 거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계정?
아예 계정 자체를 좀 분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아, 예, 취미 그냥 그런 거 볼 수 있는 구독해놓은 그런 이제 계정이 있을 거고, 하나를 더 파가지고 재테크 관련된 채널들만 죄다 구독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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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나도 이거 바로 해야겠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머리가 맑을 때 재테크 관련된 그 구독해놓은 채널 중에서 그냥 썸네일 보고 관심 있는 거 영상 뭐 한 개씩 시청하기.
음, 음.
사실 이거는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시작을 처음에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저라면은 진짜 한 번은 무조건 그 스터디든 뭐 모임이든 가볼 것 같아요.
네.
근데 본 초보자들이 결국 접근하는 게 다 되게 허접한 사람들만 모이는 곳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근데 그런데도 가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저도 그래서 옛날에 삼 년 한 육 개월 전에 저도 유튜브를 잘하고 싶은 거야.
네. 네. 어, 네.
그래가지고 소모임에 유튜브 하는 법 이런 데 갔어. 근데 평균 구독자 수가 오십 명이야.
어. 어, <laughs> 네.
그래서 구독자 이백 명인 사람이 대장이야 일단. 그래서 계속 훈수를 계속 둬.
어. 어.
한 명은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고, 하, 그러니까 그런 모임들밖에 없긴 하지만 이제 그냥 그런 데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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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야, 가야지 정체성이 바뀌잖아요.
네. 네. 근데 처음에는 이제 뭐 어떠한 모임이든 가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웬만큼 실력이 쌓이면은 거기는 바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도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스터디를 이제 운영하고 있지만 그거 취지 자체가 기본적으로 나눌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실력이 저는 뛰어난 사람을 뽑기보다는요, 나눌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음, 아, 아, 그게 중요하죠.
네. 이 특히 이제 돈 버는, 돈 벌려고 온 집단들은요, 너무 그 이기적이 되게 심해요. 그러니까 물건을 심지어 뭐 뺏어가는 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내가 입찰하려고 이렇게 막 얘기를 했는데 다른 사람이 낚아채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게 되게 비일비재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 내부적으로 저희끼리 이제 규칙 같은 것도 만들어요. 뭐 이제 물건을 만약에 겹쳤다, 그럼 누가 이제 들어갈 건지에 대한 그런 규칙도 철저히 이제 지켜서 운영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잘하는 사람보다도 솔직히 실력은요, 공부하고 강의 듣고 계속 내가 임장 다니면은 일 년이면은 웬만큼 다 올라와요.
음, 음, 음,
상향 평준화가 돼요. 근데 거기서 더 내가 그 이상으로 나아가려면은 사람들한테 내가 배운 것들, 정말 보잘것없는 지식이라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어 있는 분들이 롱런을 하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실질적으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럼 내가 지금 삼백씩 벌고 있어.
네.
그럼 그 다음 뭐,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딱 그 루트들, 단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뻔한 얘기일 수 있지만은 돈 모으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음. 어.
네. 시드머니를 모으면서 모음과 동시에 공부를 같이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드를 모은 다음에 그때부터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너무 늦어요.
아, 음, 음.
그때에는 투자를 못 하더라도요, 계속 공부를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아, 내가 돈을 모았을 때 어떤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시각화? 그 훈련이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음.
그러면 그 이제 모, 돈이 모였을 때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는 힘이 생겨요.
음, 음. 그러니까 모으면서 공부, 이게 이제 이 단계, 그리고 삼 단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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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강의 프로 수강러라고.
음, 강의만 듣고 경매는 참여 안 하는구나.
강의만, 네. 강의 들으면은 그런 착각을 하잖아요. 내가 되게 이 강의를 들었으니까 어, 나는 이제 뭔 좀 알아. 이제 그렇게 이제 프로 수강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일단 강의를 들었으면은 솔직히 낙찰이나 그런 거 실제로 매입까지 못해도 좋아요. 좋으니까 한 달 정도는 무조건 그 배운 내용들 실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게 중-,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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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실제 부동산 가서, 어, 시세도 물어보고 물건지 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도 하고, 그러니까 그 실천이 뒷받침되어야 사실 투자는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막 누구 특정 그런 걸 비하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어, 특히 그 투자하는 걸 보면요, 그 전문 직종, 특히 어떻게 보면 되게 학교도 되게 잘 나오고 하신 분들보다 그렇지 못한 분들이 투자를 훨씬 더 잘해요. 그래서 아, 왜 그럴까 제가 살펴, 살펴봤거든요.
음.
근데 그런 이제 막 공부도 잘하시고 정말 전문 직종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걸 너무 학문적으로 접근하려는 게 되게 강해요. 근데 투자할 때는 사실 너무 많은 걸 알아도 투자하는 데 되게 방해가 되거든요.
음, 음, 음,
오히려 몰랐을 때 한번 저질러 봐야, 예, 저질러 보고 한번 해봐야 그게 내 이제 경험이 되는 거고, 그걸 이제 계속 실천해 나가는 그 과정이 이제 삼 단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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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 단계 저질러 보기.
네.
근데 사실 근데 그 정도만 해도 게임이 끝나겠네.
네.
음.
투자는 사실 그게 다인 거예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막 지르고 실천하고 이런 실행이 어려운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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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본능적으로 방해를 하잖아 계속. 그거를 해결을 해야겠네. 음.
그러니까 혼자 하기 힘드니까 옆에서 같이 할 수 있는 동료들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
음.
혼자서는 솔직히 안 하거든요.
부세님 블로그 하세요?
네.
그럼 그런 데다가 약간 그런 관련 칼럼들을 많이 써도 되겠다.
네.
저처럼.
네. 그래서 네.
이미 하고 있어요. 블로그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네, 댓글도 달아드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너무 막 어려운 글을 쓰기보다는 블로그 제목도 사회초년생 초보자들을 위한 그런 이제 재테크라고 해서 제목이 딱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너무 이제 어려운 거 안 올리고, 뭐 가끔 가다가 제가 뭐 투자한 거 내역들을 이제 공유하긴 하는데, 그냥 쉽게 최대한 저도 이제 글을 쓰려고 해요.
음.
와서 보시면은 도움되는 정보들 많이 있으니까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좀 좋은 글을 쓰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쨌든 오늘 완전히 초보적인, 그러니까 완전 초보자들, 초년생들 아니면 처음 이제 투자를 좀 배우려는 분들이 보는 오늘 영상이었는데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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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인가요?
네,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